안녕하셨습니까? 원더풀 인생 후반전의 파파홍입니다. 차별의 나라 대한민국에서 나이로 차별과 배제의 벽을 쌓는 것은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었습니다. 한때는 아이들이 다른 손님에게 피해주는 걸 막지 않을 뿐더러 제지를 요청하면 적반하장으로 나오는 부모들 때문에 지친 카페나 식당 사장들이 주로 노키즈존으로 대응했다면, 4년 전 49살 이상 출입금지를 써 붙였던 한 식당 주인은 50, 60대 남자 손님들의 성희롱에 지쳤다고 하소연을 했습니다. 50, 60대 남자 손님들이 계속 희롱을 해서 도저히 장사를 할 수 없었답니다. 노시니어존 표시가 단골로 등장하는 곳은 주로 카페입니다. 작년에도 이런 게시판을 내걸었던 한 카페가 화제가 되었었는데 여사장 혼자 운영하는 테이블 2개 있는 작은 카페였었습니다. 동네 할아버지들이 마담이 이뻐서 온다며 그래서 커피 맛이 아주 좋다는 등의 성희롱을 많이 했기 때문에 혼자서 감당하기가 어려워 작심하고 60세 이상 금지 표지판을 내걸었던 겁니다. 그런가 하면 최근 충북 제천시가 새롭게 오픈하는 공공수영장에 노인 이용을 금지하는 노시니어존을 도입해달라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 이후로는 65세가 넘으면 물속에서 소변을 보고 샤워도 하지 않고 물속에 그냥 들어오고 샤워하면서 유치원생처럼 소변을 보거나 레인에서 빠른 속도로 수영하는 사람이 있어도 양보하지 않는다는 게 그 이유였습니다. 이제 저도 시니어 대열에 합류한 만큼 이 시니어존 표시를 보면 불쾌감부터 먼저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속이 상하네요. 그래서 한번 따져보려고 합니다. 수영장에 샤워를 하지 않고 들어오거나 샤워하면서 소변을 보는 이용자 통계를 내본 적이 있습니까? 젊은 층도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 말입니다. 그리고 65세가 넘으면 물속에서 소변을 본다는 무슨 과학적 근거라도 있는가 말입니다. 지저분한 행동을 하는 청년을 보면 철이 없다거나 그 한 사람의 문제로 돌리지만, 같은 행동을 하는 노년을 보면 늙은이들은 어쩔 수 없다든지 하면서 연령대 전체를 도매금으로 넘기는 연령 차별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고정관념과 편견 때문에 개인의 문제를 어느 특정 연령대의 문제로 치환시켜버리는 겁니다. 마치 불손한 청년을 만나 유쾌하지 못한 경험을 했을 때, 아, 요즘 젊은 것들은 버릇이 없어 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예의 바르고 착한 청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요즘. 왜 이렇게 우리 사회에 노인 혐오가 기승을 부리는 걸까요?
한 노년내과 전문의는 이렇게 진단을 합니다. 폐지 줍는 노인들이 비참한 노년 빈곤의 상징이 되고 지하철에서 아무에게나 욕지거리하고 싸움을 하는 거친 노인이 노인의 무례함의 상징으로 노년층에 대한 왜곡된 노인상을 갖게 만들었다고 한 말입니다. 관점을 바꿔서 그 많은 나이에 폐지를 줍는 일이 가능할 정도로 인지력과 노동능력 또 남에게 의지하지 않으려는 독립심, 경제활동을 이어가려는 의지와 능력까지 갖춘 모습을 새롭게 바라볼 수 있다면 경멸의 대상이 아니라 존경하게 될 거라고 강조합니다. 나이가 들면 현역에서 벗어나 자손과 후대에 대우받으면서 지내야 한다는 전통적인 경로우대 사상이 반대로 노년층을 쓸모없는 존재, 뒷자리로 물러나 앉아 보호가 필요한 거추장스러운 대상으로 인식되는 경향이 남아 있습니다. 불손하고 몰상식하고 공중도덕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은 어느 세대나 있습니다. 개인의 교양 문제일 뿐 연령층 전체를 싸잡을 문제는 아닌 거죠. 그렇더라도 노년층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을 깨 부수는 것은 우리 액티브 시니어들에게 남겨진 숙제일지 모르겠습니다. 불손함과 불쾌함, 그리고 몰상식은 나이의 문제가 아니라 개인의 문제일 뿐입니다. 시니어 여러분, 기죽지 마시자고요. 그 대신 노인 혐오에 분노하고 화내는 대신 더 품위 있고 더 교양 있는 모습으로 액티브 시니어의 품격을 보여주는 게 필요하겠습니다. 오늘도 시니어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원더풀 인생 후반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랑질, 지적질, 아는 채, 있는 채 하는 사람들에게 지치셨죠? 상대방의 얘기 경청하고 익은 벼처럼 겸손한 사람들이 모인 곳이 있습니다. 바로 네이버 카페 실버들의 전성시대입니다. 너무 가깝지도 너무 멀지도 않은 친구가 필요하다면 네이버 카페 실버들의 전성시대로 오시면 됩니다. 아래 댓글란 맨 위에 초대글을 올려놓을 테니까 클릭하고 들어오시면 아주 간단하게 회원가입이 됩니다. 아참! 냉소적이고 비아냥거리고 자기주장 강하고 남 얘기에 이죽거리는 분은 죄송하지만 절대 사양합니다.